너무 더운 요즘 입맛 돋구어주는 새콤달콤하고 시원한 국물이 일품인 미역 레시피 소개할게. 이 레시피의 핵심 재료 완도산 햇미역이야. 바다향 물씬, 영양도 가득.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나 되는 자르지 않은 미역이라 산모한테 너무 좋아. 물에 불리기 전 적당하게 잘라주고 삼, 사 분 정도만 미지근한 물에 불려줘. 그리고 한입 크기로 잘라줄게. 채 썬 양파와 당근 준비하고 끓는 물에 일, 이 분 데쳐줘. 찬물 샤워 해준 뒤 물기는 꼭 짜줘. 초무침에 들어갈 양념장도 만들고 재료 한 곳에 모아주고 양념장 부어줘. 조물조물 묻히고 깨가 빠질 수 없지. 새콤달콤 집 나간 입맛 돌아올 거야. 데친 미역에 홍고추, 양파 준비하고 냉국 육수 만들어. 미역, 양파, 홍고추 넣고 준비한 육수 부어줘. 얼음 넣어주면 머리까지 찌릿. 더운 여름철 미역으로 별미 만들어봐.